자, 이제 남은 래퍼들 중 삼 차 관문의 두 번째 미션을 이끌어갈 리더 세 명을 뽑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리더를 호명해 드릴 텐데요. 자, 과연 상대팀 래퍼들은 이 첫 번째 리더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? 완벽한 기계에 감정을 넣은 퍼펙트.
뭐 제가 그렇게 쓴 것 같은데.
너무 매력적. 랩하는 표정이 너무 매력적. 혓바닥 트위스트가 대단해. 부르르. 자, 팀 프로듀서, 이 코멘트를 받은 첫 번째 리더는 누구인가요?
릴보이, 원슈타인, 칠리노미가 제일 유력하지 않나.
조순영 씨입니다. 조순영 씨입니다.
자, 호명된 리더는 앞으로 나와주세요. 자, 다음 두 번째 리더에 대한 상대팀 래퍼들의 평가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하드웨어가 겁나 튼튼해 보임. 오늘 사이퍼는 썰었다. 남은 올해 쇼미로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가 되실 거예요. 자, 팀 프로듀서, 이 코멘트를 받은 두 번째 리더를 발표해 주시죠.
이기욱 씨입니다. 이기욱 씨입니다.
오. 축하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리더에 대한 평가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너는 랩 천재. 저 사실 너의 팬입니다. 이 사람은 그냥 미쳤다. 원더 보이. 톤이 사기다. 그 성대가 탐난다.
원슈타인.
자, 팀 프로듀서분들, 이 코멘트를 받은 세 번, 이 코멘트를 받은 세 번째 리더를 발표해 주시죠.
릴보이, 릴보이일 것 같아.
원슈타인 잘했던 것 같아요. 원슈타인. 일 등 뽑자면 릴보이.
원슈타인인, 원슈타인인.
자, 원슈타인 한 발자국 앞으로 나와 주시죠.
저희가 약간 뽑은 기준이 뭔가 일, 이, 삼, 사 등이 아니고 순영 씨는 뭔가 딱 그냥 딱 봤을 때 리더상이세요.
과대, 느, 과대 느낌이 좀 있어.
대장이야, 대장. 어, 어.
리더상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약간 기욱 씨는 좀 나서서 뭔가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뭔가.
내가 왜 리더지? 라는 생각이 들 텐데 이제 앞으로 어떤 미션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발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원슈타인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리더를 하기 싫다고 하셨잖아요.
아, 네, 네.
그런 자질이 본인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니요, 없습니다. <laughs>
아, 그럼 리더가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네, 안 됩니다. <laughs>
그래서 뽑았습니다.
에? 리더로 하기 싫다고 해서 뽑았다고요?
뮤지션들이 팀을 만들고 거기서 리더를 짜고 구성을 한다는 게 좀 재미있더라고요. 평소에 이끌지 않던 사람들이 모은 팀을 이끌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나는지, 그리고 우리가 관여하기 전에 그들끼리 어떤 합을 보여주는지가 좀 궁금했습니다.